가벼운 무게로 훈련을 해도 계속 강해질까? 이 부분은 다들 궁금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와 관련된 연구가 있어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이 실험은 20%, 40%, 60%, 80% 1RM의 각각의 중량으로 훈련을 실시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나, 이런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 훈련 종목 같은 경우에는 덤벨 컬 그리고 레그 프레스 각각 다리, 팔 하나씩만 쓰는 훈련으로 진행을 했고, 측정 방법 같은 경우에 그 둘레를 잰다거나 그리고 초음파 이런 걸로 근육량의 변화를 확인하고 그리고 1RM 측정을 각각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는 보시는 바와 같이 20%로 훈련을 12주간 실시한 그룹 같은 경우에 가장 적은 근성장을 보였고 40%, 60%, 80%는 큰 차이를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이거를 보고 느낀 점은 팔굽혀펴기를 예를 들면 팔굽혀펴기를 나중에 계속 하시다 보면은 처음에는 20개, 30개밖에 못하겠지만 100개까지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그럼 이 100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계속 100개씩 하면 계속 더 강해질까라는 의문에 대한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가벼운 무게로 고반복을 계속 한다고 계속해서 강해질 수 있는 건 아니다. 강해져도 그 한계점이 있을 것 같다라는 반증을 하는 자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팔굽혀펴기만 하고 맨몸 스쿼트만 할 게 아니라 거기에서 어떤 중량물을 추가한다던가 한 다리씩 한 팔씩 한다던가 이런 부분으로 변형을 줘서 그 저항을 늘려서 훈련을 진행하셔야 더욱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RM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무거울수록 더 1RM이 많이 올라갔는데 그 이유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근육량이 는 것도 있겠지만 그 무거운 무게에 대한 자세, 기술적인 연습이 무거운 무게일수록 더 많이 됐기 때문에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훈련은 스쿼트 싱글 세트만 하고 끝낼 생각을 했고 이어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이렇게 했습니다. 스쿼트 같은 경우에 제가 싱글 세트를 한 이유는 오늘은 거의 안 할 겸 할 겸 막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쉬어도 되는데 다리를 한번 써주는 개념으로 한 거기 때문에 부담이 안 되는 선에서 스쿼트 싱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80까지 했고 가볍지는 않았는데 다리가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오늘 빈바로 스쿼트를 하면서 다리를 푸는데 굉장히 다리에 피로감이 좀 느껴졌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스쿼트하고 루마니안 이어서 했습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기존에 주에 메인 데드 하나 그리고 보조 하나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보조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로 하고 있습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선택한 이유는 현재 제 데드리프트 자세적인 측면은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세를 연습한다기보다는 피로가 덜하면서 이 bent하는 동작에 대한 근비대 그런 볼륨을 쌓는데 초점을 맞췄기 때문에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선택했고 무게 설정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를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루마니안 데드리프트가 어느 정도 중량 이상으로 올라가 버리면 피로감이 많이 커지기 때문에 가볍게 120으로 10번씩 진행을 했습니다. 3세트 정도 진행을 했는데 하고 나서 다리의 느낌은 딱 알맞게 볼륨이 차오르는 그리고 적당하게 데미지를 주는 정도로 느껴졌습니다. 오늘 훈련 총 시간 같은 경우에는 1시간이 안 걸렸고 아주 기분 좋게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들 또 하시는 질문이 이렇게 스쿼트를 매일 하게 되면은 어떤 도움이 되냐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저는 오히려 다리가 좀 회복이 빨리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제가 지난주에 잘 관찰을 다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대로 볼륨을 준 거는 한 이틀 정도였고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컨디션 관리 그리고 아주 약간의 볼륨 이런 느낌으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쉬었다면 쉰 것보다 하이 바 스쿼트를 이렇게 함으로써 다리 근육을 한 번 더 쓰게 되고 또 몸이 풀리게 돼서 내일 회복이 더 잘 됐기 때문에 스쿼트를 내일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한 우리가 한번 쓰면서 근손실도 일어나지 않고 또 운동을 또 한번 함으로써 몸이 한번 순환이 잘 되고 또 mTOR 이렇게 이런 근육을 합성시키는 그런 몸에 신호도 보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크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고 하면은 운동은 매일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다들 잘못 생각하시는 건 할 때마다 세게 한다는 생각인데 그러면은 절대 매일 할 수가 없습니다. 매일 하기 때문에 더 컨디션을 조절할 수 있는 것 같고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마무리했고 오늘 훈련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